무지개가 하늘 위에 걸려있기에 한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리 아름다운 것들은 그래, 저렇게 늘 높은 곳에만 떠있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살다 보면 높은 곳에만, 범접할 수 없는 공간에만 허락된 것들이 있지요. 나에게는 애초부터 허락되지 않았던 것처럼 어쩌면 사랑도 높은 자리에서 빛을 발산하는 나 아닌 모든 타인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바보같이 해봅니다. 저는 문득 무지개의 시작이 어디일까 궁금해서 그의 끝을 눈으로 쫓았습니다. 끝으로 계속해서 따라가다 보니 무지개의 시작점은 절벽 사이 아주 어두운 틈새였어요. 분명 가장 짙은 색을 뒤집어 쓴 그 틈에서 무지갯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가늠하기 힘든 어둠도 세상을 향해 질주하려는 그 빛을 막을 수는 없었나 봅니다. 어둠도 빛도 서로를 지지대 삼아 의지하지 않는다면 결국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없으니, 더군다나 무지개를 살린 것은 어둠을 설득한 절망의 절벽이었습니다. 혹시 어제 사랑의 절벽을 만나셨나요? 가슴이 뻐근하도록 나를 추락시키는, 한때는 나의 모든 것이었던 그 사람을 앗아간, 뻥 뚫린 마음에 악마의 검은 얼굴을 심어준 그 절벽. 아니면 바닥이 보이지 않는 절벽 밑으로 떨어지며 아무에게도 손 내밀지 않고 혼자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시는가요? 숨가쁘게 달려가 마주한 내 마음이 결국 모두 너였다고 해도, 너 없는 삶이 내게 무가치하다고 해도, 가슴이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글썽거리는 속삭임이 당신을 물들여도 잊지 말아주세요. 사랑은 어느 자리에나 있고 높거나 낮거나 진흙탕이거나 모두 당신 마음 속에서 만들어낸 것이니 그저 자연스레 시간이 흘러들기를 기다리며 놓아두어야 한다는 것을.
절벽에서 무지개가 솟구치듯이 가장 어두운 눈물의 밤이 우리들의 삶과 사랑을 앞으로 나아가게 해줄지 모릅니다. 단 한 번의 사랑이 당신의 인생을 절벽 앞으로 데려가더라도 그곳에서 자신을 스스로 잃지 않길. 설령 무지개가 손에 붙잡히지 않더라도 다시 눈부시게 살아주기를. 사랑하는 이와 헤어지고 슬퍼하는 모든 영혼에게 이 세상 갖가지 빛깔의 사랑 조각들을 잠들지 못한 밤 그대의 눈동자에 뿌리오니 헤어진 다음 날에도 부디 빛을 띄우시기를. 이청안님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프롤로그에서 가져온 글입니다. 오는 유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서울 신도림 지역 디큐브 아카데미에서 북쇼 녹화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날 첫 번째 북쇼의 주인공이 이청안 작가님이라고 해요. 앞으로 세바시처럼 많이 알려질 수 있는 행사라고 하네요. 여러분 기회 되시면 북쇼에도 참여하시고 이청안 작가님의 이야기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헤어지고 슬퍼하는 모든 영혼에게 바치는 이별 이야기. 이청안 작가님의 산문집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살아간다는 것은 또한 무언가를 떠나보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아끼던 물건, 늘 가까이 했던 그 누군가와 어느 날 준비되지 못한, 연습하지 못한 어느 순간 우리는 헤어지고 떠나보내야 합니다. 헤어진다는 것은, 다시 볼 수 없다는 것은 십 년이 이십 년이 지나도 어느 날 밤 악몽처럼 떠오르는 깊은 상처를 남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고 내 마음을 슬픔에만 담겨두어서는 안 되겠죠. 절벽 틈새 가장 어두운 곳에서 시작된 무지개처럼 이별과 슬픔을 아는 우리 마음은 또다시 갖가지 빛깔들을 뿜어냅니다.
작가는 말합니다. 삶은 사랑이었고 사랑은 곧 삶이었다고. 또다시 사랑 때문에 울고 삶으로 상처 입겠지만 새로운 하루가 열릴 내일 아침 함께 해달라고요. 헤어진 다음 날에도 잘 지내주세요. 무엇 하나 빼앗기지도 말고 휘청이지도 말고 살아주세요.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하고요. 이별의 고통과 슬픔으로 당신의 불 꺼진 마음에 은은한 촛불이 되는 책. 부서질 듯 건조한 슬픈 어둠에 촉촉한 위안이 되는 책. 이청안 작가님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오후의 책편지였습니다.